사순절 넷째 주일 화요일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시편 이십칠 편 칠 절에서 십 절입니다. 내가 주님을 애타게 부를 때에 들어주십시오. 나를 불쌍히 여기시고 응답하여 주십시오. 주님께서 나더러 내게 와서 예배하여라 하셨을 때 주님, 내가 가서 예배하겠습니다 하고 대답하였으니 주님의 얼굴을 내게 숨기지 말아 주십시오. 주님의 종에게 노하지 마십시오. 나를 물리치지 말아 주십시오. 주님은 나의 도움이십니다. 나를 버리지 마시고 외면하지 말아 주십시오. 주님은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나의 아버지와 나의 어머니는 나를 버려도 주님은 나를 돌보아 주십니다. 삶에서 특별한 변화나 어려움을 겪는 것도 아닌데 갑자기 마음이 공허해지고 이유를 알 수 없는 슬픔이 몰려오고 세상에서 나 혼자만 남겨진 것 같은 느낌이 들면 텅 빈 예배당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소리 높여 부르고 싶습니다. 나에게 무슨 문제가 있어서 이런 마음이 드는 걸까요? 시편 기자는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일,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내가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라 라고 하며 어려움이 진정되고 나서 만족하는 것 같다가 갑자기 주님을 애타게 찾으며 외면하지 말아달라고 간청하고 있습니다. 노르위치 줄리안도 시편 기자와 비슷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안에는 연민과 동정심이라는 성질이 있듯이 갈증과 열망이라는 성질도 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이 열망의 힘 때문에 우리도 그리스도를 열망합니다. 동정심의 근원이 그리스도의 무한한 선하심인 것처럼 열망과 갈증의 근원도 그분의 무한한 선하심이지만 열망과 동정심은 서로 다른 두 가지 성질이 있습니다. 이것은 영적인 갈증의 특징으로서 우리가 궁핍한 상황에 처해 있는 한 그리스도 안에서 지속되며 우리를 끌어올려 그분의 기쁨 안에 들어가게 해줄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은 그리스도의 연민을 계시하기 위해 주어졌으며 그리스도의 갈증은 심판날에 멈출 것입니다. 내가 모르고 지나쳤던 영적 갈망이 주께서 나를 향한 갈증과 열망 때문이라는 노르위치 줄리안의 말이 섬광처럼 지나갑니다. 부디 주께서 주시는 최고의 기쁨을 받는 그날까지 나를 향한 그리스도의 영적인 갈증이 영원히 끊이지 않기를 바랍니다. 최근 아무도 없는 텅 빈 공간이나 고요한 장소를 찾다가 혼자만의 시간을 가진 적이 있었습니까? 어떤 느낌과 생각이 떠올랐습니까? 여호와는 나의 빛, 나의 구원, 나의 영원한 기쁨이십니다.